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끝에 마음의 위로를 전하는 매일 듣는 심리 채널입니다. 혹시 오늘 거울을 보시면서 잠깐이라도 한숨을 쉬셨던 적이 있나요? 아니면 누군가와 대화할 때 괜히 움츠러들었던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오늘은 우리 마음 한편에 살고 있는 콤플렉스에 대해 조심스럽게 이야기해보려 해요. 누구나 그렇겠지만 저도 오랫동안 마음 깊은 곳에 숨겨둔 콤플렉스가 있었어요. 바로 라면같이 꼬불꼬불한 제 곱슬머리였죠. 어릴 때부터 주변에서는 왜 이렇게 곱슬이 심해? 이 한마디에 심장이 덜커덕 내려앉곤 했어요. 비가 오는 날이면 더욱 부스스해지는 머리카락을 보며 왜 나만 이럴까 하고 속으로만 끙끙대며 힘들어했던 기억이 있어요. 친구들과 사진을 찍을 때도 바람이 불 때도 심지어 좋아하는 일을 할 때조차도 늘 머리 때문에 한 발짝 뒤로 물러서 있는 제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머리를 없애려고 하지 말고 나만의 방식으로 좀 사랑해보면 어떨까? 그때부터 천천히 시작해봤어요. 실제로 저와 비슷한 조건의 사람들이 많았고 추천을 받아 곱슬머리에 맞는 샴푸를 찾아보고 나에게 어울리는 곱슬머리 스타일링 방법을 하나씩 배워나갔어요. 처음엔 서툴고 답답했지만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거울에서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했던 건 내 마음가짐의 변화였어요. 내 머리는 문제가 있어. 에서 내 머리는 나만의 특별함이야 로 생각을 바꿔나가는 과정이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주변에서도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요즘 뭔가 달라 보인다. 머리 정말 예쁘다. 부럽네. 이런 말을 듣게 됐을 때 예전 같았으면 믿지 못했겠지만 이제는 조용히 웃으며 내게 주어진 상황에 고마워할 수 있게 됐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하나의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어요. 콤플렉스라는 건 꼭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나만의 방식으로 품어 안고 살아내는 과정일 수 있구나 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부분이 있으신가요? 꼭 외모가 아니더라도 목소리가 너무 작다거나 말을 더듬는다거나 성격이 너무 내성적이라거나 그런 작은 부분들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움츠러들게 되는 순간들 말이에요. 그럴 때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건 고쳐야 할 문제야 가 아니라 이건 나만이 가진 고유한 결이야 라고요. 물론 쉽지 않아요. 저도 처음엔 거울 앞에서 한숨부터 나왔거든요. 하지만 조금씩, 정말 조금씩 마음을 바꿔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콤플렉스가 더 이상 약점이 아닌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색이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작은 다름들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특별하고 소중한 매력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하루 종일 나답게 살아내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혹시 여러분만의 콤플렉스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또는 그것과 어떻게 화해하게 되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따뜻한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마음 이야기들이 계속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또 이렇게 만나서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따뜻하게 어루만져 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에요.